자, 마지막으로 여러 개의 명사를 취하는 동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개의 목적격 명사를 취하는 동사인데 우리말의 경우 둘 다 목적격으로 옮기면 어색해지는 그런 경우예요. 기역 한번 보세요. Ἐκεῖνος ὑμᾶς διδάξει πάντα. 자, 그가 ὑμᾶς는 뭐예요? 너희들을이죠. 그렇죠? 목적격 명사예요. πάντα도 모든 뭐뭐들을이에요. 그가 너희들을 모든 것들을 가르치실 것이다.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하나를 너희에게로 옮기는 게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우리말 어법상. 자, 그래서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들을 가르칠 것이다. 이렇게 옮겨야 한다는 거예요. 자, 다음 보세요. 니은이요. Ὑμᾶς ἀναμνήσει τὰς ὁδοὺς μου τὰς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이 경우도요, 여러분들을 이고요. 그 다음에 나의 길들을이 돼요. ἀναμνήσει는요, 기억나게 할 것이다 한데요. 생각나게 할 것이다. 자, 여러분들을 나의 길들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이 경우도 이 ὑμᾶς는 여러분에게 이런 식으로 옮기는 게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자, 그가 여러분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의 길들을 생각나게 할 것입니다. 가 되는 거예요. 자, 디귿 보세요. Γάλα ὑμᾶς ἐπότισα. 자, 이 경우도요. 이 ὑμᾶς 여러분을이지만 그냥 여러분에게로 번역하는 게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젖을 여러분에게 내가 먹였습니다. 자, 이 ποτίσα는요, ποτίζω의 제1부정과거죠. 자, 다음 2번을 한번 보세요. 2번도 두 개의 목적격 명사를 취하는데 이 경우는 조금 달라요. 하나는 목적으로 사용되고요. 다른 하나는 목적격 보어로 사용되는 경우예요. 자, 기역 보세요. Καλέσεις τὸ ὄνομα αὐτοῦ Ἰησοῦν. 자, 이 경우도요. 이름을 예수님을 이 돼요. 너는 그의 이름을 예수님을 부를 것이다. 말이 이상해지잖아요. 그렇죠? 자, 이 경우는요. 하나는 다른 하나의 보어로 사용된 거예요. 목적격 보어로. 자, 그래서 제대로 번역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너는 그의 이름을 예수라 부를 것이다. 또는 예수라 부르시오가 되겠죠. 이 경우는 엄밀하게 말해서 명령의 미래로 사용된 거예요. 자, 니은 보세요. Ἐποίησεν τὸ ὕδωρ οἶνον. 자, 이 경우도요. 물을 포도주를 이상해져요. 하나는 목적격 보어로 사용된 거예요. 자, 그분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다가 되는 거예요.
다음 보세요. ὁ πατὴρ ἀπέστειλεν τὸν υἱὸν σωτῆρα τοῦ κόσμου. 자, 이 경우도요. 아들을 구원자를 이렇게 되는데 이상해져요. 그렇죠? 아버지께서 아들을 세상의 구원자를 보내셨다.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 σωτῆρα는요, 또는 υἱόν의 목적격 보어로 사용된 거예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세상의 구원자로 보내셨다가 되는 거예요. 자, 리을 보세요. αὐτὸν ἔδωκεν κεφαλήν. 자, 이 경우도요. 그를, 머리를 이 되는데 그를 머리를 이렇게 옮기면 이상해져요. 자, ἔδωκεν은 뭐 주다 이런 뜻인데 이런 경우에는 임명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돼요. 그분께서, 즉 하나님께서죠. 그를 예수님이에요. 자, 그분께서 그분을 머리로 임명하셨습니다. 가 되는 거예요. 자, 미음 보세요. ταῦτα γενήσαμεν διὰ τὸν Χριστὸν 제 μίαν. 자, 이 경우도요. ταῦτα 이것들을. 자, 그런데 문맥상 이것은 지시대명사처럼 사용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렇게 번역해도 된다고 했어요. 자, 이것들을, 그리고 손해를. 이 경우도 이것들을 손해를 이렇게 번역하면 이상해지잖아요. 그렇죠? 자, ἡγέομαι는요. 알파를 베타로 간주하다, 여기다 이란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이것들을 손해로 간주했습니다가 되겠죠. 그렇죠? 다음은요. 여격명사와 목적격 명사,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의 경우인데요. 이 경우는 정말 쉬워요. 이 경우는 더 이상 생각할 게 없어요. 우리말 어법과 동일하기 때문에. 자, 보세요. 기역번. ἔδωκεν αὐτοῖς ἐξουσίαν. 자, 그들에게 권세를 또는 권능을 주셨다. 그대로 옮기면 돼요. 그렇죠? 자, 그가 그들에게 권능을 주셨다. 니은도 마찬가지예요. ἐγνώρισα αὐτοῖς τὸ ὄνομά σου. 자, 내가 그들에게 당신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어렵지 않죠? 디귿 보세요. Θεὸς κατήλλαξεν ἡμᾶς ἑαυτῷ διὰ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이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기 자신에게 화해시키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여러분을 자기 자신에게 화해시키셨습니다. 자, 이렇게 번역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러나 우리말 어법상 자연스러운 것은 여러분을 자기 자신과 화해시키셨다가 좀 더 낫겠죠. 그렇죠? 예.
아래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신과 화해시키셨습니다가 좀 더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자, 다음은 네 번째인데요. 목적격 명사와 소유격 형태, 사실상 탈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소유격 형태 명사를 취하는 동사의 경우에요. 자, 기억 보세요. πληρώσεις με εὐφροσύνης. 자, εὐφροσύνης는요, 지금 소유격 형태죠. 그렇죠? 그래서 즐거움의예요. 당신은 즐거움의 나를 채우셨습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절대 안 돼요. 자, 이렇게 헬라어 구문을 잘 모르시는 분들, 아직 초급 수준의 실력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이런 경우 많이 오해를 해요. 번역할 때. 즐거움의 나를, 당신이 즐거움의 나를 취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자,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엄밀하게 말해서 이 경우는 탈격이에요. 나를 즐거움으로 채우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당신은 나를 즐거움으로 채울 것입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니은 보세요. Ζαχαρίας ἐπλήσθη πνεύματος ἁγίου. 자, 사가랴는 이 경우도요, πνεύματος ἁγίου가 소유격 형태잖아요. 그렇죠? 사실상은 탈격이에요. 성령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만해졌다. 자, 이 문장을요, 능동태 문장으로 바꿔보세요. 그럼 이렇게 돼요. ὁ Θεὸς ἔπλησε Ζαχαρίαν πνεύματος ἁγίου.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사가랴를, 자, 다음 소유격 형태가 나오는데 사실상 탈격이라고 했어요. 성령으로 채우셨다가 되는 것이겠죠. 자, 디귿 보세요. ἐδύνητο. 자, ἐδύνητο는요, δεόμαι의 미완료 형태예요. δεόμαι의. 원래는 ἐδεόντο인데요. ἐδεόντο가 ἐδύνητο로 이렇게 축약이 된 거예요. 자, ἐδύνητο ἡμῶν τὴν χάριν καὶ τὴν κοινωνίαν τῆς διακονίας τῆς εἰς τοὺς ἁγίους. 자, δεόμαι가 소유격 형태의 명사를 취하게 되면요, 부탁의 대상을 나타내고요. 또 목적격 형태의 명사를 취하게 되면 부탁의 내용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간청하다, 간구하다, 부탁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경우는 문맥상 간청하다보다 자청하다가 자연스러워요. 자, 그들은 우리들에게 기부를 그리고 참여를 자청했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무엇의 참여? 성도들을 위한 διακονίας, 구제 또는 원조가 되는 거예요. 자, 성도들을 위한 원조 또는 구제의 참여, 원조에 참여하는 것을, 그리고 기부를 우리에게 자청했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리을 보세요. διδάσκαλε, δεόμαί σου, ἐπίβλεψον ἐπὶ τὸν υἱόν μου. 자, διδάσκαλε, 선생님, δεόμαί σου. 자, δεόμαι가 소유격 형태 명사를 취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누구누구에게 간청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내가 당신에게 간청합니다. 예. 직역하면 내가 당신에게 간청합니다예요. 그런데 이 경우는요, 그냥 관용어로 사용이 돼요. 그래서 δεόμαί σου는 제발이란 뜻이 돼요. 제발. 영어로 플리즈. 제발. 자, ἐπίβλεψον은요, ἐπιβλέπω의 부정과거 명령형 형태예요. 아직 배우진 않았어요. 자, 눈여겨봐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내 아들을 눈여겨봐주세요. 자, 선생님, 제발 제 아들을 눈여겨봐주세요. 자, 이 아버지의 절박한 심정이 지금 담겨져 있죠. 그렇죠? 자, 미음 보세요. ἐπίασε αὐτὸν τῆς δεξιᾶς χειρός. 자, 그가 붙잡았다예요. 직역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를 그 오른손으로부터죠. 그렇죠? 자, 그를 그 오른손으로부터 붙잡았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요, 그의 오른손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의 오른손을. 자, 베드로가 상대방의 오른손을 붙잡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